아주 20분짜리는 아주 열심히 보고 30분짜리는 안 봐. 오냐? 에이, 나도 힘들어. 영이여 회역 지충냐 화미락 전일 악약 하설불비래라 있었어요. 내가 영이여 나머지는 내가 어떻게 하더라? 영원히 소위 어떻게 여 재처럼 찬 재처럼 내가 나머지는 내가 그렇게 살겠다. 이게 무슨 얘기예요? 경허선사가 이제 전봉준 장군하고 이렇게 의기투합을 했잖아요. 그래서 나머지 인생은 내가 재처럼 살아갈 거니까 죽은 듯이 피지 못하고. 경허선사 이미 자신이 이거 피지 못한다는 걸 알아요. 응? 선법을 피지 못하고 나는 아마 재처럼 살아갈 거다. 라는 재처럼 영원히 살아가리라. 다만 내가 기원할 뿐이다. 누구에게? 지충냐? 다만지 내가 기원하고 또 기원할 뿐이다. 만약에 화락, 만약에 한 움큼의 꽃이 뜰 앞에 떨어지지 않는다면, 한 움큼의 꽃이 뭐죠? 한 움큼이야 그냥. 한 개. 어? 한 개에 한 주먹에, 한 주먹감. 그러니까 그 목숨이 만약에 땅에 떨어지지 않는다면, 전봉준이가 꽃을 피워서 한 움큼인데 내가 떨어지지 않는다면 네가 그 목숨을 유지하고 찾아온들 내가 네가 반갑겠냐? 이러한 어마무시한 말을 쓰시고 계세요. 만약 한 움큼의 꽃이, 아까 꽃이 피고 지라 그랬잖아요. 응? 오랜 친구는 꽃이 피고 지기 전에는 오지 않습니다. 그 다음에 사나이 쟁부라면 꽃을 피우고 그 다음에 와라 그랬는데, 뜰 앞에 만약 한 움큼의 꽃이 뜰 앞에 떨어지지 않는다면 어찌 이 어찌 달갑게 여기겠습니까? 달갑지 않다 이 얘기예요. 그러니까 죽으라는 거였어요 이미. 목숨을 걸어라. 이렇게 강력하고 단호하게 써놓고 하는 말. 준비가 없어 예를 다하지 못했습니까? 뭐 하설 불비례 어찌 달갑게 여기냐. 설은 달갑게 여긴다는 거죠. 어찌 달갑게 여기겠느냐. 불비례. 준비가 없어 다 갖추지 못했습니다. 무서워? 무섭죠. 또 경허선사는 오직해야 이거를 썼을까?